닐이 이렇게 물었어요. 제 인생은 언제쯤 도약할까요? 약간이라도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철학 세상에서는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질문인데 작가들의 책이나 철학자들도 명쾌한 대답을 해주는 곳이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신나이가 가장 정확한 답변을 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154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닐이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 신께서는 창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데 이걸 마치 십계명처럼 말씀을 해주세요. 이걸 한번 쭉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내 닮은 꼴로 만들었다. 나는 창조자다. 그러므로 너희도 창조자다. 라는 말씀이고요. 너희는 하나 속에 있는 셋인 존재들이다. 그 셋은 성부, 성자, 성신 혹은 영혼, 마음, 육체라고도 말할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와 같이 창조 또한 너희 안에 있는 세 부분으로 진행되는 과정이다. 그걸 3차원으로 불러도 되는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들이 창조의 도구들이다. 여기가 핵심이죠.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된다. 생각이 시작되는 것이 말로 옮겨가고 행동으로 완성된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뭔가를 만들 때 일단 기획을 먼저 하고 미팅이라든가 회의를 하고 말하는 과정이죠. 그 다음에 개발자나 디자이너나 영업부서가 일을 진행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씀인데 이걸 좀 더 창조하는 법칙이고 이거를 확신을 갖고 이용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이용하는 사람도 있다 라는 그런 말씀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생각은 했지만 말하지 않는 거는 한 차원에 머무른다. 생각하고 말하면은 그보다 높은 차원이 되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현실이 된다. 이 과정에는 믿음, 즉 깨달음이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데 믿음은 소망 너머에 있는 무언가다. 확실성에 대한 깨달음이다. 즉 창조는 반드시 믿음을 동반해야 한다. 내가 무언가 하려고 했을 때 이거 아니면은 딴 거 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직업이나 꿈이나 접근하는 사람이 있고요. 나는 여기에 올인, 끝장을 봐야겠다라고 접근하는 사람 있죠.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이세요. 그래서 믿음이 반드시 함께해야 된다라는 말씀이고요. 깨달음의 자리는 감사하는 자리인데 창조하기 전에 미리 감사를 한다. 이게 최대 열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할 때 예를 들어서 가수가 될 거야. 가수가 될 거니까 혹은 됐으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미리 다짐하고 말을 하라는 부분 같습니다. 창조한 모든 것들을 찬양하고 즐겨라. 너희가 창조한 무언가를 축복하고 감사하라. 비난은 하지 마라. 그 비난의 화살은 자신을 향한 것이니. 창조 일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더라도 축복해라. 또 다른 곳으로 바꾸면 된다. 다시 선택하고 다시 창조하라. 온 세상에 요구하고 외쳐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뭔가를 창조하려고 했는데 그게 좀 미미한 거죠. 프로의 세계에 비교해서는 너무 허접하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시간이 짧다거나 노력을 많이 못했다거나 등등의 이유 등으로 마음에 들지 않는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말고 또 다른 것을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우주에 이렇게 외쳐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이것이 신의 의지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는 길이다. 여기까지 신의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는 마치 이번 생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40살, 50세 이런 분들이 지금 준비해서 메시나 호날두처럼 챔피언스 리그나 EPL 리그나 프리메라 리그 같은 거를 우승하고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될 수 있나요? 이건 안 되죠. 사람에게는 환경적으로 안 되는 부분도 있고 또 타고난 부분 때문에 안 되는 것도 있고 시간적인 제약 때문에 안 되는 것도 있고 분명히 안 되는 건 존재를 하는 것 같아요. 사람에게는 분명히 타고난 부분이 있는데 태어나면서 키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농구 선수를 한다거나 모델이 되기에 비율이 좋은 몸매로 타고난다거나 아니면 처음으로 달리기를 했는데 남들보다 엄청 빠르다거나 힘이 세다거나 유연성이 좋다거나 암기력이 좋다거나 계산을 잘한다거나 이런 수많은 재능들이 있어요. 이런 태생적으로 갖고 있는 재능은 영혼을 기준으로 보면은 전생에서 왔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그리고 신체적으로나 에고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유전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따라서 재능이 없는 사람에게 생각, 말과 행동을 더해지는 것과 재능이 있는 사람에게 생각, 말과 행동을 더해져서 창조하는 건 분명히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100m 달리기가 있다면은 재능 있는 사람은 한 50m쯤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능이 없는 사람들은 여기 0m에서 출발하고, 이 둘이 달리기를 했을 때 어떻게 골인 지점이 같을 수가 있을까요? 이런 원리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창조 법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연예인이나 가수나 뭐 배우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 꿈을 이뤄가는 과정을 TV에서 한 번씩 말씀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걸 제가 정리를 한 거거든요. 일단 처음에 단계가 있어요. 내가 남들보다 잘하는 게 뭘까를 노트에 작성을 합니다. 뭐 말을 잘한다, 뭐 잘 웃긴다, 목소리가 좋다, 뭐 등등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적어요. 이 단계가 생각하는 단계죠. 그 다음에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갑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찾아갑니다. 거기서 나를 가르쳐줄 만한 스승을 만나거나 프로세계에 있는 그들이 남들을 웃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거를 벤치마킹해서 똑같이 따라한다. 혹은 내가 코미디언이 된 것처럼 행동한다. 여기 단계가 이제 말하는 단계. 배우들 같은 경우는 자신이 배우가 됐다라는, 배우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배우가 되었다라고 확정을 지은 다음에 배우로만 먹고 살기 힘드니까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고객들하고도 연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마치 배우가 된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우주에 선포를 하는 거죠. 이 세상에 나는 배우가 됐다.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된 것처럼 행동을 한다. 이거는 철저한 재능이 있으면 더 좋지만 재능보다는 그 노력에 해당되는 부분이기도 한데, 벤치마킹, 남들이 하는 거를 벤치마킹을 해서 똑같이 따라하는 겁니다. 오늘 한 개 따라했어요. 그러면 내일은 두 개 하고, 뭐 며칠 뒤에는 몇 개 더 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몇 년을 하다 보면 몇백 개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만의 개성을 하나씩 넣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프로라도 차이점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축구팀들도 보면 공격수가 있고 공격형 미드필더가 있고 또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고 또 수비 라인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안에서도 또 분야들이 다 달라요. 자기가 재능 있는 곳에 포지션을 잡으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 프로가 됩니다.